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추리성 어드벤처 게임인 The Dream Machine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전체 6개 챕터에서 2개의 챕터를 5월 18일 오전 2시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한 다음 게임을 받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페이지를 조금 내려서 계정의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에 추가해 주겠습니다. 계정의 게임이 등록되었습니다. 다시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해보면 녹색으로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서 해당 게임을 가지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